안녕하세요. 예수님의 증인들 채널입니다. 아, 오래간만에 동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저께하고 어저께 장신대에 다녀왔습니다. 그저께 낮에 유튜브를 보고 있었는데 장신대 학생들과 졸업한 목사님 또 전도사님 이런 분들이 조배숙 의원, 의원하고 같이 국회에 나와서 호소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장신대가 이제 보니 완전히 좌파 집단이었습니다. 장신대 총장 김운용 총장은 십이월 달에 학교 홈페이지에 총장 칼럼란에 긴 장문의 글을 올렸는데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좋지 않은 글을 올리고 탄핵해야 된다, 그런 글을 올리고 촛불을 든 청년들을 응원한다, 이런 글을 올렸, 올렸다는 거예요. 이뿐만 아니라 거기 교수들 칠십사 명 정도가 있는데 그 중에 육십사 명의 교수들이 탄핵 찬성 지지선언을 십이월 달에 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기가 막히고 놀라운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기독교 교수들, 기독교 신학대학, 장신대 하면은 우리나라에서도 최고의 지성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신학교 지성. 그런데 그 중에 대다수의 교수들이 좌파 교수들이었던 거예요. 여태까지 알지 못했습니다. 누가 알려주지도 않았고 제가 정보가 없어서 그런지 몰라도 모르고 있었어요. 너무나 충격적입니다. 장신대가. 그래서 그 중에 김철웅 교수님이 계신데요. 김철웅 교수님은 어 제가 알기로는 우파랑, 우파라고 알고 있고, 또 광화문 그 전광훈 목사님 그쪽하고도 이렇게 친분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김철웅 교수님과 몇몇 목사님, 졸업생, 신학생들이 우파인 거예요. 그 장신대에서도. 제가 분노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그저께 시국선언에 참석한 그 장신대 학생들과 졸업생과 김철웅 교수님이 나와서 하시는 말씀이 뭐라고 하시냐면 삼월 십이일 날 장신대에서 시국선언을 했답니다. 저도 이렇게 유튜브로 보니까 시국선언 하는 것을 봤어요. 이게 잠깐 바, 보고, 아, 시국, 장신대에서도 시국, 시국선언을 하는구나. 그리고 보고 그냥 이렇게 다른 볼 일이 있어서 계속은 못 봤는데, 거기에 서른한 명의 학생들이 시국선언에 이름을 올리고 참석을 했습니다. 그랬는데 학교에서 학교 로고도 쓰지 말으라고 그렇게 얘기했답니다. 포스터 이렇게 들고 있잖아요. 우리가 시국선언하면 그 포스터에 학교 로고도 넣지 말고, 그리고 학교 내에서 하지 말고 딴 곳에서 하라고 그랬대요. 밖에서. 그리고 장신대 재학생과 졸업생 외에 외부인이 참석할 경우에는 삼십일 명의 학생들을 징계하겠다. 그렇게 경고를 했다는 거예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교수 단톡방에 삼십일 명의 학생들의 이름을 올리고 교수님들에게 이 학생들을 잘 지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거기다가 삼월 십사일은 또 탄핵 찬성하는 집회가 장신대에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탄핵 찬성하는 학생들의 집회는 아무 제재도 하지 않고 그대로 학교 안에서 하게 하고 또 로고도 다 쓰게 하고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학생들이 한 그 시국 대통령 탄핵 찬성 시국선언을 그 홈페이지에 이렇게 올려놨다는 거예요. 장신대가 이제 보니 완전히 극자 학교였습니다. 신학교가 어떻게 이렇게 변질됐는지, 주사파 빨갱이들이 다 이 신학교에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 북한의 김일성이가 천구백칠십 년대에 지령을 내렸답니다. 여러분도 많이 알고 계실 내용인데요. 간첩이 남한에 침투해서 남한 사회를 자경화시켜라. 종교계, 언론계, 교육계 이런 중요한 직책에 다 들어가서 나라를 자경화시켜라. 이런 지령을 내렸다는 거예요. 지금 보세요. 언론이 다 좌파, 사법부도 좌파가 많이 들어가서 우리법 연구회, 국제법 연구회 이런 자들이 다 들어가서 지금 나라를 이렇게 혼돈으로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 수괴, 내란 우두머리로 몰아가지고 감옥에 오십이 일 동안 가둬놓고, 오동훈 공수처장은 가짜 서류를 조작해가지고 대통령을 잡으려고 대통령 간접까지 쳐들어가고, 영장도 거짓말로 중앙지법에 안 받았다고 이렇게 거짓말하고, 서부지법에다가 우리법 연구회 판사들이 즐비한 서부지방법원에다가 청구해가지고 그 판사 이준영인가 한 판사가 불법으로 체포영장을 발부하고 이런 일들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이게 다 주사파 빨갱이 간첩들이 들어와서 공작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장신대 기독교회에서는 장신대라면 좀 알아주잖아요. 장신대 들어가기가 쉽지 않다고 하잖아요. 장신대가 그런데 완전히 극좌로 변질되었습니다. 칠십사 명의 교수들 중에 육십사 명이 대통령 탄핵 찬성 지지를 하고, 그 총장 이름이 김운용이라고 합니다. 김운용 총장이라는 사람도 홈페이지에다가 그렇게 자기의 정치색을 나타내는 발언을, 발언을 하고 글을 올리고, 촛불 든 저 좌파 촛불 집단 청년들을 응원한다는 그런 글을 홈페이지에 지금도 올라가 있죠. 지금도 올라가 있다 합니다. 올려놓고, 또 놀라운 것은 삼월 사일 날 장신대에서 입학 예배를 드렸답니다. 근데 그 입학 예배에서도 김운용 총장이 정치적인 발언을 했다는 거예요. 좌편향적인 정치 발언을 했다고 합니다. 아니, 학생들에게는 정치적인 그런 발언을 못하도록 탄핵 반대하는 학생들에게 징계하겠다. 학교 로고도 쓰지 마라. 외부인도 참석하면 안 된다. 만약에 어길 시 징계하겠다. 이렇게 협박을 하는 그런 자들이, 응? 어떻게 자기들은 그렇게 입학 예배 때 정치적인 발언을, 응? 탄핵 찬성하는 쪽으로 정치 발언을 하고, 교수들도 육십사 명의 교수들이 탄핵 지지 선언을 하고 또 탄핵 찬성하는 애들을 자연스럽게 하도록 아무 징계도 하지 않고 그냥 내버려 두면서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는 거죠. 이것이 정말 저 민주당하고 하는 게 똑같지 않습니까? 더불어민주당 하는 짓이 그렇잖아요. 이런 사악한 일들이 장신대에서 지금 버젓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본회퍼는 말했다고 합니다. 악한 일이 벌어질 때 보고 가만히 방관하는 자는 그 악의 편이다. 본회퍼 목사님 아시죠? 나치 치하에서 히틀러와 대항하다가 잡혀서 처형된 분입니다. 그분의 책도 유명합니다. 여러분 한번 읽어보세요. 이것을 그저께 국회에서 장신대 시국선언한 학생들과 졸업생과 교수가 나와서 호소를 한 거예요. 장신대가 한 팔, 구십 퍼센트는 다 좌편향됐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나 그 얘기를 듣고 속에서 막 의분이 일어나가지고 의분이라고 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저께 가서 거기서 장신대 앞에서 일 인 시위를 했습니다. 또 어제도 가서 일 인 시위를 했습니다. 그제 가서 일 인 시위를 하는데 거기 학생인 것 같아요. 한 나이는 거의 한 사십 좀 넘어 보이더라고요. 공부하고 내려오면서 내가 이제 그 입구에서, 학교 입구에서, 대문 입구에서 태극기를 들고 성조기를 들고 윤 대통령 즉각 복귀 포스터를 듣고, 들고 거기서 이제 시위를 하니까 시끄럽다고 저리 가라고 소-, 이렇게 손가락질을 하면서 제가 아니 나는 일 인 시위 하는 거 이거 정당하다. 난 법적으로 하자 없다. 이렇게 했더니 시끄럽다고 공부 방해된다고 왜 여기서 그러냐 그러면서 사태질을 하고 저한테 막 뭐라고 하면서 경찰에 신고하겠다 그러는 거예요. 아, 신고하라. 나는 이거 정당하게 하는 거니까 일 인 시위 이거 여기 와서 하는 건 정당하다. 그래서 신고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경찰이, 경찰까지 왔습니다. 경찰이 오면 뭐예요? 나는 불법으로 하는 게 없으니까. 그래서 경찰이 소리만 좀 낮추라고, 그리고서는 그 신고를 한 신학생들한, 신학생한테 아, 이건 정당합니다. 이건 일 인 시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신학생 하는 말이 아, 저는 법, 법을, 제가 법을 몰랐네요. 그러더니 꼬리 내리고 그냥 가더라고요. 저한테 아무 소리 못하고. 어? 저한테 사태질하면서 소리 지르고 그러더니, 이런 신학생이 어떻게 지금 현 시대에 이? 시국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르고, 어? 민주당 주사파 빨갱이 편에 서, 서서 탄핵 찬성을 하고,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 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응? 전도사, 목사, 교수를 할 수 있다는 겁니까? 응? 너무나 기가 막힌 이 기독교 안에 있는 좌파 목사, 좌파 교수, 좌파 신학생들이 이렇게 넘쳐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호소하고자 제가 오래간만에 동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제 채널도 보면은요, 이 유튜브에서 제 채널을 블랙리스트에 올려놓은 것 같아요. 제가 몇 번을 목격을 했는데요. 조회수가 막 올라가다가 갑자기 뚝 떨어지는 현상을 그 전에 제가 올린 죽음의 순간에 찾아오는 지옥사자 이런 내용으로 올려놓은 선포 전도한 그런 동영상이 있습니다. 제가 그게 이제 갑자기 떴어요. 좀 오래됐죠. 작년, 재작년에 떴어요. 그래갖고 갑자기 그 동영상을 보고 있는데, 조회수를 보고 있는데 갑자기 막 올라가다가 갑자기 뚝 떨어지는 거예요. 아니, 조회수가 막 올라가다 왜 갑자기 뚝 떨어집니까? 이것은 유튜브 측에서 제 동영상을 못 올라가게 그렇게 하고 있다는 증거라고 할 수밖에 없어요. 그때뿐만 아니라 몇 번 그랬습니다. 몇 번. 그래서 이 올라가지도 않은 동영상, 응? 많이 보지도 않은 이 동영상을 계속 해야 되나 그런 생각까지 했었습니다. 제가 이제 동영상 내용이 거의 비슷하고 그러니까 뭐 보시는 분들이 좀 보다가 비슷하니까 이제 안 보는 경향도 있긴 있겠죠. 그렇지만 확실히 유튜브 측에서 제 동영상을 나가지 못하게 막고 있는 것도 이것도 거의 맞다고 추측이 되는 거예요. 그런 현상이 있었으니까. 그리고 코로나 때에 제가 여러 번 빨간 딱지를 받았습니다. 경고를 먹고 일주일, 이주일 동영상을 못 올린 경우가 여러 번 있었어요. 왜냐하면 백신 부작용에 대해서 제가 그때 많이 올렸었거든요. 그리고 특히 제 동영상에 전도할 때 강력하게 하기 때문에 동성애, 성적인 문란, 성적인 타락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올리잖아요. 이게 유튜브가 어? 그런 거에 대해서 반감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동영상을 많이 이렇게 공개를 안 하고 숨겨놓고, 또 조회수가 갑자기 올라가면 조회수를 뚝 떨어뜨려 놓고 조회수 어? 얼마 없다 이렇게 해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 동영상 예수님의 증인들 채널로 계속 해야 되나 아니면 다른 이름으로 새로 해야 되나 이 고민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 전부터 좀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시국이 이렇게 어렵고 지금 대통령이 각하되냐 안 각하되냐 이런 그 코앞에 와 있잖아요. 그리고 이런 극좌파 장신대 같은 이런 사악한 총장과 교수들, 이런 극좌파 집단이 기독교 안에 그것도 신학생들을 가르친다고 그러고 있으니 정말 기가 차서 동영상을 안 올릴래 안 올릴 수 없어갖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 동영상을 보시는 분이 많이는 없지만 그래도 알려드리려고 오늘 동영상을 찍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기도를 좀 더 해보고 오늘은 어, 저녁 수요 예배가 있는 날이에요. 제가 교회도 계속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기도를 해보고 좀 이따 장신대를 갔다 올지 안 갔다 올지는 기도해보고 정하겠습니다. 그러나 어, 내일도 또 장신대를 또 갈 수도 있고요. 하여튼 여러분, 이 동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시고 적극적으로 나라 살리는 애국운동에 동참해 주시고 광화문에 꼭 나와주시고 아니면 세이브 코리아라도 꼭 나가주셔요. 이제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어? 우리 두 집회가 다 하는 거니까. 할렐루야. 제가 나라가 이렇게 위험한, 위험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동안에 그 애국 집회, 애국 시회를 다니면서 부족하지만 제가 현장 라이브로 여러 번 찍어서 올렸어요. 그래서 보신 분도 있고 못 보신 분도 있을 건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몸살이 났었습니다. 한 이 주 정도 몸살이 나가지고 현장에 나가지도 못하고 거의 삼 주가량 가량 집회를 나가지 못하고 그러고 있었습니다. 그 광화문만 좀 나가고요. 이 헌법재판소 여기서 이런 시하고 그랬었는데 그런데 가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동영상 라이브도 찍지 못하고 그러고 좀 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저께부터 장신대에 이 사악한 장신대의 행위를 그 총장과 그 밑에 일하는 대외협력처장 그 사람들이 학생들에게 경고를 했답니다. 그런 작자들이 정말 사상이 붉은 사상에 들어가서 대통령을 탄생, 탄핵해야 된다고 그런, 어? 그런 말들을 하고 선언을 한 그런 자들입니다. 여러분, 장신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할 수만 있다면 일 인 시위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각자 일 인으로 나가면은 거기는 불법 집회가 아니에요. 각자 나와서 하면은 그건 개인 집회이기 때문에 법적으로 하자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종종 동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올리는데 어, 예수님의 증인들 이 동영상에 계속 올려야 될지 아니면 예수님의 증인들 투도 있습니다. 거기로 올려야 될지 그건 생각해보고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